우리 숙여사가 아야진에서 처음으로 한번 낚시를 시도해 보기 위해서 이면수를 한번 잡아보겠다고 현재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채비는 3m 릴, 가볍게 쓰느라고 3m짜리를 쓰고 있습니다. 3m 릴대에 2000번, 나스키 2000번 릴에 0.5호 막대찌, 그 다음에 0.5 수중찌, 그 다음에 볼락바늘 7호를 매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야진에서 현재 채비를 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만해도 될까?
더 해야지. 몇 번 던져보고 깊이 돼.
그럼 편한 자리를 찾아야지. 갈매기들이 사람이 던진 밑밥을 주워 먹느라고 이 앞에 갈매기들이 많이 모여서 모이를 주워 먹듯이 밑밥 던진 새우들을 먹고 있습니다. 지금은 잠잠하고 주춤한데 한두 마리가 옆에서 입질을 받고 임연수가 잡히고 있습니다. 오늘 아야진에서 임연수는 두 마리가 목표입니다. 두 마리만 잡으면 우리는 두 명이니까 한 마리씩만 해서 두 마리만 먹으면 되니까 두 마리가 목표입니다. 오늘은 아야진에서 임연수 두 마리 잡아보겠다고 우리가 9시에 나왔습니다. 9시에 나왔는데 오전에는 두 마리만 잡으면 철수하고 오산항으로 지금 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잡는 사람들인가 보다 할 거 아니야.
이 쟁이로 친다 그랬나?
어.
잘 잡네, 저 아저씨도. 이렇게 널어놨다고.
오늘은 임연수 낚시 후에 직접 이 임연수로 요리로 해서 튀겨서 프라이팬에 튀겨 가지고 직접 반찬과 더불어 저녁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그 여러 어종 중에 임연수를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는 게 비린내도 안 나고 담백하고 부드럽고 맛이 좋고 고등어보다도 더 저는 즐겨 먹는 건데, 오늘 그래도 임연수 낚시를 통해서 직접 우리 송여수가 요리를 해서 이렇게 먹으니까 아주 맛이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먼저 밥을 한 숟갈 입에 넣고 직접 잡은 임연수를 한 첨을 넣어 보겠습니다.
청국장.
역시 부드럽고 고등어보다 임연수가 더 맛이 좋습니다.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다 밥에다가 임연수를 딱 놓고 올려놓고 여기다가 생채를 새콤달콤한 걸 하나 딱 얹어서 이렇게 먹으면 굉장히 좋죠. 마늘 정도 여기다 하나 딱 올려서 이렇게 해서 딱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바로 이 맛이야. <laughs> 우리 어느 해인가 임연수 엄청 많이 잡았죠? 한 200마리 잡았죠?
그때도 그땐 다 먹어치우질 못해서 이웃과
옛날 생각나네. 다 이웃간에 놀라주고. 이것도 약간 끄덕끄덕 말려가지고 뒀다가 생각날 때 튀겨 먹으면 맛있어요. 졸여 먹든지 이래도 맛있고.
나도 다시 한 입?
네.
한 입을 넣겠습니다.
되게 고소다. 그리고 임연수가 기름이 있어서 살에, 응? 기름이 있어서 고소한 거예요.
또 고사리를 직접 이 맛에 낚시하는 거 아닐까요?
그럼요.
내가 직접 잡아서 이렇게.
이거 드셔봐요.
맛있다.
살이 부드러우니까
임연수.
이게 막 부셔져.
유살 삼겹살에도 고사리를 곁들여 먹더란 말이야.
응.
그 뜻이 생선에도 고사리를 곁들여 먹으니까 또 새로운 맛이에요. 고사리가 고기 맛 같고.
쫄깃쫄깃하니까.
이번에는 임연수에 상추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아삭아삭하는 게 그냥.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